언니야 대체
다 마풀이겠지. 샤카. 아, 씨발, 안 지나가죠.
언니야 대체 착하네.
내 심장이
우리 공사할 사람 있을까란 생각을 했는데 그딴 거 없는 것 같아요.
공사할 없고.
나는 개똥벌레.
아, 나 오늘 내가 봤을 때 우리 오늘
Ten seconds remaining. Be advised, Op four has found a bomb.
알아지면 처음으로
Five seconds left.
어, 이거를 간다 나는.
우리 펄스 뉴비예요. 망했어요.
Op four has located a bomb.
어, 대머리가 양심도 없네.
Be ready for
야, 어떤 새끼가 여기 가만있어!
킬도 없네. 진짜 뭐야?
하다가 니는 길이.
내가 공사를 하는 게 속 편하지.
나 솔직히
아이고.
나 솔직히 연마가 보내도 나
아니, 그, 씨, 로비가 똑같다니까요. 어떤 새끼가 원문을 못
원으로 내
아, 어디 방으로 가지?
보여줘.
에라 모르겠다. 엘라도 간다. 나머지 하나는 다
어디 방으로 가지?
<laughs>
아, 안 돼 있어. 아.
어디 방으로 가지?
아, 세상에. <laughs>
어, 나 무서워. 지금 나 무서워 못하겠다. 어? 누나가 또 뭐, 누나가, 어, 장난 좀 쳤다고, 어?
아이고 뭐요.
그냥 뭐, 총을 그냥,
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. <laughs>
어?
어.
그렇게 알았으면
Foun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응, 난 받았어.
음.
좋겠다. 도트 사이트 안 나왔다. 씨, 아가가 빼고 까먹고 안 나왔어. 아, 샌집사장 도와줘. 집사의 몸 도와줘.
아, 일단. 야, 뭐야. 현장이 더 잡았다. 내가 아까 받았는데, 하이드 좀 기지지 말이지.
아, 샌집사장 내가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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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들어가.
아, 샌집사장 내가.
어머, 어머.